Don't want you back.
지금 김포공항에 도착했는데요. 성태가 미리 도착해 있다고 해가지고 3번 게이트에 있다고 해서 성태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어우, 형!
아, 우리밖에 안 왔어.
어우, 저 켄타 영상 보고 있어.
아, 그래? 나 로밍 해야 되는데.
아, 해외 로밍이요?
어.
이거 지금 핸드폰으로 할 수 있을걸요? 앱 설치해서?
밑에 내려가면 로밍 센터 있거든?
여기가 형 1층일 거예요.
아, 지하 1층에 아마 있을 거야.
아, 지하 1층이요?
어.
갔다 와서 저 집 맡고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보라돌이 지각생 혼나야 돼 아주.
야, 비행기 타기 1시간 전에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하, 거참 거.
여유 있는데?
에?
1시간 전에 오면 되지. 아, 너무 빨리 왔어.
7시 반에 오자고 했으면서.
대기는 지금 수속 15분 남았는데 오지도 않았어 지금.
아이고. 어, 그렇네.
이 정도 깡이 돼야지. 어?
야, 여기를 밑바탕하게 여기 있어.
그렇네, 15분.
앞에 우리가 잘못 들어갔다, 지하주차장에. 앞에 화물차가 안 비켜주는 거야.
화장실 갔다
<laughs> 오빠 계속 아, 급하다 좀 비켜라 이러면서. <laughs>
미쳤다 진짜.
똥 싸고 올게.
내영.
총 싸고 온다고 가지고.
총? 퓨퓨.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육군. 심지어 가방도 카모색이네. <laughs> 뭐해? 불안불안해.
계속 따라와. 여기 칸까지 계속 따라와.
왜요? 아, 왜요?
재밌게 그럼. 찍고 있어?
네. 당연하지.
한까지 한 에?
똥 싸고 올게.
씨, 뭐 어디까지 따라?
형 설정 그만해요. <laughs>
대기를 빼놓고 와.
아, 그래야죠.
대길이 없어도 되잖아.
중국인들 되게 좋아하겠다. <laughs> 중국인들 되게 좋아하겠다. 어? 대길이 형 안 오면. Let's get it. Let's get it. 출국 let's get it.
Let's get it.
출국 let's get it.
왼쪽으로 가, 왼쪽.
아, 아주 멋있어. 아무리 아무리 우리 대장님이라지만 너무 멋있어.
비행기 시간 17분 남기고 도착한 대길.
<laughs>
괜찮아요.
아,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아,
여유 있어.
역시
17분이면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지.
비행기는 원래 30분 전에 딱 도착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공항에?
면세점 구경 가야
아. <laughs>
면세점 한 두 바퀴 돌고 들어가면 되지 뭐.
나쁘지 않다. 어? 아, 여권이 여기 있구나. Yes. 신발이 멋있네.
형도 추워라. 왔다 내가.
아, 30분의 사나이. <laughs>
찍고 있냐?
네.
그래?
형 다시 봤어요. 어떻게 그렇게 여유로울 수가 있는 거지? 나도 그 정도의 멘탈을 가지고 싶다.
난 다 계산하고 있어.
<laughs> 그런 거. 형 못하셨으면 어쩌려고 했어요? 중국 간다.
야. 아, 씨. 뒤에 배경이 다 안 보인다.
저번에도 네, 거기서 살려고 했는데 또 안 못 샀더라고.
도착하니까 기분이 어때?
겁나 피곤해.
아, 너무 피곤하다.
형 이거 그 추첨할 때 그때
저기 스키장 보여.
안 보여.
보여요, 형.
안 보여.
바로. 아, 형, 슬로프가.
저 스키장 아니야.
스키장인데요? 누가 봐도 스키장인데?
아, 저 2층도 있는 거야 여기? 오, 대박.
아, 형, 진짜로. 진짜 스키장이에요. 봐봐요.
안녕하십니까.
설정 좀 해야 될 거야. 잘 보여?
네, 잘 보이는데?
밝게 설정하는 거. 네, 안녕?
안녕하십니까.
나는 팀 JF와 어썸플레이의 미래를 담당하는 용빈 팍이라고 해. JF는 거의 엔드게임까지 갔었는데 작년.
오땅스.
옷제리 땅.
보다 바나나 킥이지.
역시 과자는 한국 과자가 맛있어. 야, 너무 근데 클로즈업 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광각이어서 괜찮아요.
그래?
두 분 다 얼굴 다 나와요.
예?
<laughs>